옆집에서 홍게를 주셨습니다.
뭐라고 뭐라고? 아!
먼저 수돗물에 십 분 정도 수장시킵니다. 어? 카드 깜빡 쓰다는 표정이네? 넌 이미 죽어있다. 짠물을 빼줍니다. 청결히 씻겨줍니다. 똥.
으.
장모님이 주신 대형 찜통 한 이 리터 채웁니다. 가는 길 편히 눕혀줍니다.
아, 이미 갔구나.
삼십 분 찝니다. 도중에 열면 비려요. 한 오 분 뜸들입니다. 뜸을 들여야 살이 녹지 않아 먹기 편합니다.
어, 여보 충동구매 후 누워서 후회하는 표정이네.
배딱지 뜯고 열고 뜯고 자르고 조금만 잘라요잉. 샤. 쪼매 샤. 반 자르고 안에 구경. 아가미 뜯고 가위에 구멍 넣고 자르면 짜잔. 의미 없는 다섯 마리 몸통살 내장 가성비 최악. 두 가지 야채 필요합니다. 파트코인 반단, 묵은지 한 줌, 올리브유 두 숟갈, 파로 향을 내고 묵은지로 간을 합니다. 수수당 살짝 뿌려서 볶으면 더 맛있습니다. 몸통 내장 살, 밥 일 점 오 인분, 김 한 줌. Oh yeah. 가게도 이렇게 가득 담아주면 얼마나 좋을까요?
정말 맛있겠다.
가자 심해로 ASMR 총평.
야! 와.